예, 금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보고 느끼는 것은 사실 같아 보여도 진실이 아닐 수 있다. 보고 느끼는 것은 사실 같아 보여도 진실이 아닐 수 있다. 자, 이런 제목으로 이번 주간 마지막 묵상 나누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는 포로 신세에서 이 왕의 궁중에서 일할 좋은 기회를 얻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지 아니면 왕의 궁전에서 나오는 좋은 음식을 먹으며 좋은 기회를 유지할지 하는 믿음의 기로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대로 살 것을 결단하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모습을 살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위기를 믿음으로 온전히 어쨌든 이겼는데 그 이후에 대로가 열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들의 길은 여전히 첩첩산중, 그러니까 죽음의 고비가 계속되는 걸 보면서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며 걷는 믿음의 길이 어떤 길이냐라는 걸 심각하게 생각해 봤습니다. 믿음의 길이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성경은 믿음의 길이란 쉬운 길이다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기는 쉬워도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대로 살아내는 것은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전적인 헌신과 전적인 순종이 있어야 하나님의 의도를 온전히 알아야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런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다니엘이 믿음의 결단으로 위기를 넘기고 또다시 맞이한 위기는 더 엄청났죠. 왕이 자기가 꿈을 꾸고 그걸 말해주지도 않으면서 내가 꾼 꿈도 말해라. 그걸 해석되라. 말도 안 되는 오직 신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알 수 있는 그런 요구를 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통해 상영한 거죠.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꾼 꿈은 결국 그걸 풀어낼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지금 다니엘을 통해 일하시니 다니엘을 통해 볼 때 결국 그거는 앞으로의 벌어질 미래의 역사들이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끌어 가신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 역사 속에서 존재해 갈 것이냐라는 것을 아주 그냥 뭐 디테일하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그런 계획을 알려주신 하나님 외에 누가 이걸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 본 거는 봤더니 거대한 신상이었어요. 머리가 금으로 됐고 가슴과 두 팔은 은으로 돼 있고 배와 엉덩이는 놋쇠로 됐고 다리는 쇠로 돼 있고 발은 쇠와 진흙이 섞여 있는 그런 형태였어요. 근데 그 각 부분이 말하는 것은 미래의 역사였거든요. 그러니까 금으로 된 머리가 이제 바벨론 제국을 상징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역사 속에서 계속되어질 나라들을 바벨론, 그다음 페르시아, 헬라, 로마, 그리고 그 이후까지를 말하고자 했던 거죠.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루어 가시겠다고 하는 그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다니엘서의 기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다가 포로되어 온 백성들에게 지금 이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관자고 주인이고 당신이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이 역사를 이루어가는 주관자다라는 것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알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 또한 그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인간들이 다 꼬아버리고 망가뜨려버린 이 역사를 다시 하나님 스스로 원래의 뜻대로 이루어내시는 거죠. 그러니 그 거대한 우상을 섬기는 나라에서 아무도 느부갓네살의 꿈을 맞출 사람은 없었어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누가 압니까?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정말 너무나 거대해서 사람의 심장이 쫄릴 만큼 뭐 거대한 우상이었고 그런 건축이었고 그런 뭐 도시라고 해도 그 실상을 보니까 뭐라는 거야? 결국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그래서 포로로 잡혀간 후에 우상에 대한 얘기를 안 해요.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의 기록들을 막 모으는 일에 열심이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이 이루실 역사를 온 세상에 알게 하는, 우리에게까지 알게 하는 영화관의 스크린 같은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의 꿈으로, 하나님의 뜻이 느부갓네살의 꿈으로 상영이 된 거고, 그 꿈의 해석은 바로 다니엘. 다시 말해서 믿음 따라 사는 백성을 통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심으로, 그래서 이 포로된 백성들로 하여금 이 상황 속에서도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각인시키는 거죠. 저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사실 이와 비슷한 상황이다, 똑같은 상황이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뭐 자연재해를 포함한 뭐 국가적인 분쟁들, 전쟁들 같은 이런 일촉즉발의 위기들은 이게 그냥 우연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의 역사의 원리를 통해 보면 이건 이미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어떤 뜻에 대한 불순종의 결과들이 막 터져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증거 하나하나가 결국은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뭔가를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있는 분명한 하나님의 외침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이 믿음을 붙들면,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 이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의도를 알면 우리 시대에 벌어지는 자연의 현상을 통해서도 또 세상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읽고 하나님의 시간을 보며 그래서 우리가 준비하는 인생이 될 수 있죠. 마치 그 열 처녀 비유에서 스스로 슬기로웠던 그 다섯 처녀 같은 준비하는 인생이 됩니다. 열 처녀가 같이 기다렸는데 다섯 처녀는 못 들어가고 다섯 명은 들어갔다고 그랬거든요. 누가 들어갈 수 있습니까? 바로 그 시기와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럼 결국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하는 사람들이 온전히 신랑의 잔치에 들어가는 일이 된다는 겁니다. 세상은 전에 볼 수 없었던 지금 긴박한 이 위기다라고 말하고, 어쩌면 정말 세상의 끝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곳이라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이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서도 지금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신가를 볼 수 있죠. 여러분, 이런 걸 볼 수 있는 믿음의 여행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나라를 잃고 망국의 삶을 살아가지만 그것은 절대 하나님이 없거나 무능하거나 무관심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이런 위기를 통해 믿음의 백성들은 절대 보이는 것으로 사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의 가치대로 하는 존재다라는 걸 철저하게 지금 알게 하신다라는 거 잘 볼 수 있기를 바라요. 그 시대는 이 전쟁에서 만약에 나라와 나라가 싸워서 이기면 그 나라의 신이 이겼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마다 웅장하고 굉장한 신당을 짓고 엄청난 규모의 그 우상들을 만들어서 보기만 해도 사람들에게 기가 눌리는 그런 짓을 했죠. 느부갓네살 왕도 그랬어요. 두라라는 평지에 세웠던 그가 세운 우상은요, 3장을 참고하면 그 높이가 60규빗, 다시 말하면 30m짜리였어요. 넓이가 6규빗, 그러니까 3m, 3m에 30m. 지금으로 말하면요, 10층 아파트 크기만 해요. 그런 어마어마한 규모의 우상을 완전히 그것도 금덩어리로 만들었어요. 이런 사실을 우리가 지금 21세기를 살아가고 과학의 시대를 살아가면 듣다 보니까 또 워낙 뭐 엄청난 그 빌딩들이 많은 이런 시대를 살다 보니까 뭐 그게 대단한가 싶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당시는 사실 몇 층짜리 건물을 짓기도 힘들었던 그런 고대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도 시골 같았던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 같은 경우는 그런데 잡혀가서 그 거대한 우상, 거대한 신당, 거대한 도시를 처음 보니까 마치 동남아 오지 산속에서 평생 살던 애가 완전히 거대한 빌딩 숲으로 가득한 미국의 뉴욕시티 한복판에 이제 선 그런 모습이 되니까 엄청난 거죠. 그 엄청난 규모에 놀라고 저절로 막 그 탄성이 나오고 거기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크고 웅장한 것에 자신의 이 아주 초라함을 하고 숙연해집니다. 스스로를 작게 느끼죠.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웅장한 정말 그 자연의 경관 앞에 서면 사람들은 누구나 다 말이 없어져요. 숙연해지고 스스로 미물이구나라는 걸 깨닫고 그래서 창조주의 그 존재와 그 위대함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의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그렇게 눈에 거대하게 보이는 거대한 이 신전을 가지고 거대한 그 어떤 그 왕궁과 거대한 도시를 갖고 있는 이런 나라들을 부러워하고 그 거대함 때문에 자기가 졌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살아 계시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보다 눈에 보이는 그런 이방 나라의 거대한 신전과 우상과 도시들에게 빠졌던 거예요. 그 예 중에 하나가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라는 사람이 그랬잖아요. 그 앗수르에게 빌빌거리면서 디글랏빌레셀이 다메섹을 점령해버리니까 거기 인사로 쫓아갔다가 그 패망한 나라의 그 다메섹 신전의 그 웅장함에 놀라가지고 그 스케치를 그려가지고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들에게 이거 그리면서 야, 이대로 renovation 해봐라. 이랬던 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랬는데 이제 정말 그들이 이 포로로 이제 그렇게 잡혀서 직접 왔잖아요. 근데 아무리 그렇게 강하다고 하는 국가와 신의 취급을 받는 왕들도 보니까 뭐 부하한테 죽고 자식한테 죽고 아주 강력한 또 다른 세력에 죽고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권력을 잡으면 또 그렇게 권력을 잡은 사람이 마치 또 자기가 신인 것처럼 더 위대해 보이려고 더 강한 우상 만들고 신전을 세우는 걸 보면서 야, 이거 완전히 인간의 농락이구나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오히려 전혀 이해할 수 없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역사 속에 그대로 전개되는 걸 분명하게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족속들은 그렇게 포로로 잡혀가서야 나라가 없어지고 모두가 망하는 너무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자신들이 그렇게 추구하던 그 보는 것, 느끼는 것으로는 절대 진실을 알 수 없는 거구나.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히려 더 사실이구나라는 걸 가슴 깊이 깨닫게 된 거죠. 그러니 하나님 말씀의 소중함을 알게 되니까 우상 싹 다 버리고 그들이 했던 건 율법서 모으고 선지서 모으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았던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가 보는 구약성경의 초안이라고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듣고 깊이 생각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그냥 보고 느끼고 보고 흉내내고 보고 따라가며 살아가는 그런 시대인데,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참으로 위험한 그 시대적 흐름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니엘서를 통해 이렇게 진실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천년의 그 기회를 다 깨뜨려버리고 값비싼 대가, 나라가 홀딱 망하면서 깨닫게 된 이 역사를 통해, 이 다니엘서의 이 기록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을 아는 우리가 돼. 보이는 것에 속지 맙시다. 고린도후서 4장 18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그러니까 늘 보이는 것과 느끼는 대로 살아왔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에 몰락하고 짓밟히고 잡혀와서야 철저히 그게 틀렸다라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 힘 있어 보이고 거대해 보여서 사람을 주눅들게 하는 그런 우상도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사람이 만든 조작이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잘났다고 하는 인간 허영의 극치, 탐심의 극치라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정말 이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확실하게 보게 되는 거죠. 아수르 신이든 바벨론 신이든 애굽의 신이든 아람의 신이든 모압의 신이든 블레셋의 신이든, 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기 전에는 전쟁에서 이기는 나라의 신이 세다 이래가지고서 이런 신 쫓아가고 저런 신 흉내내고 온갖 잡신 섬기고, 거기 그것만이 아니죠. 뭐 하늘 황후를 섬긴다, 일월 성신을 섬긴다, 나무를 섬긴다, 돌을 섬긴다, 별의 별걸 다 신이라 그러면서 섬겼는데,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은 세상에 눈에 보이는 그 어떤 웅장한 것도 신이 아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이건 아예 없는 것이고 사람들의 허영이고 거짓이고 이 탐욕이고 귀신일 뿐이다라는 걸 확실히 알게 되죠. 그래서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 상천하지의 유일한 하나님이다라는 걸 확실하게 확인하고 믿게 됩니다. 세상의 신이 역사를 주관하는 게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 나라 전체, 아수르로 시작해서 이집트, 이스라엘 모든 주변의 나라들, 더 나아가서 자기들을 포로로 잡은 바벨론까지 당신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사용하고 계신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바벨론 이후에 페르시아와 그 후에 일어서고 넘어져가는 나라들에 대해서까지 우리가 실제 학교에서 역사 시간에 배울 때 배웠던 그 세계 역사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페르시아를 누르고 헬라가 등장했다가 결국 다시 로마에 의해 없어지는 그 미래의 역사들이 하나님 말씀과 계획 가운데 지금 이 다니엘서를 통해 그렇게 그대로 선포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 좁은 이스라엘 땅에 살 때는 몰랐는데 그 시대 세계 중심이라고 떠들던 바벨론에 오니까 하나님만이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며 일하시는 그 놀라운 살아계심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 바벨론 땅에서 본 게 아니고 사실은 땅에서 왔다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역사가 시간이 흘러서 결국에는 이제 이게 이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걸 보면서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도 사실 어떻게 보면 재수 없어서 1차로 포로로 잡혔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근데 가장 먼저 포로로 잡혀와서 봤는데, 그런데 결국은 이 포로가 되고 나니 전체 역사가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 다니엘도 비록 어렸지만 얼마나 놀랍고 감사하고 또 더불어 확고한 믿음을 가졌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계속되는 그 2장에서의 내용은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꿈이 무언지를 분명하게 알게 해주고 그 꿈에 대한 해석을 정확하게 함으로 인해서 정말 죽을 뻔한 위기가 이제 승진의 기회가 됐죠. 심지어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에게 엎드려 절했어요. 그렇게 적국에서, 그것도 포로의 신분에서 자기 나라가 있고 군대가 있어도 되지 않았던 하나님 정말 살아계셔서 그 약속대로 믿는 자들을 지켜주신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이제 위기를 만나도 이제 두렵지 않은 거죠. 한 번 목숨을 거니까 두렵지 않은 거예요. 세상 눈치 보지 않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담대히 전하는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 간 겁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 뭐 다른 신을 찾아가 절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세계의 강한 그 왕들, 신들로 하여금 그 왕 스스로 하나님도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노예 소년에게 절하고 무릎 꿇게 하는 것. 성도들의 승리와 실패는 단지 우리의 힘과 인맥과 지혜와 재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어떤 지혜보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지혜 외에는 승리의 길이 없어요. 내 힘으로 할 때는 내가 머리를 조아리고 아양을 떨어야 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세상이 알아서 머리를 숙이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처해 있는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든지 그게 지금 잘 되고 있든 또는 절망의 상태든 간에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내가 지금 순종의 길을 걷는가, 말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는 그 순종의 길을 걸어야 돼요. 만약 순종의 삶도 없는데 내 삶이 막 승승장구하고 있다. 그거는 곧 무너질 모래성이에요. 만약에 순종의 삶을 사는데도 어려운 일이 반복된다. 그거는 곧 다니엘과 같이 지금 최악에서 가장 최고로 빛날 역전의 기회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잠잠히 그 말씀의 가치대로 묵묵히 걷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의인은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오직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법도와 규례, 그 명령을 따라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순종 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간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각자 보내받은 삶의 더 곳곳에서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다니엘과 같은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로 인해 더 담대히 서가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하나님의 명령이 분명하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시는 약속이 분명함에도 지금 내 눈에 보이고 내가 느끼는 것에만 얽매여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잘 되돌아봅시다. 내 눈으로 직접 보고 내가 직접 느끼기에 그것이 사실처럼 느껴질 수 있어도 그게 진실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 진실이 아니라는 거죠. 보고 느끼는 것에 치중하던 아브라함의 자손들, 남유다 몰락의 시기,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지자들을 통해 외쳐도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닌 눈에 보이는 강대국, 자기들을 지켜줄 수 있는 힘이 있어 보였던 그런 앗수르, 이집트를 의존하며 바벨론이 이집트까지 원정을 와서 전쟁을 벌였던 이기지 못하는 그 잠깐의 순간을 보고 그 이집트가 참으로 자기를 구해줄 강한 민족이다라고 느낀 이 남유다는 그 보고 느끼는 사실에 속아서 진실을 보지 못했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바벨론을 통해 심판의 칼을 드셨다고 하는데 저들은 단지 당장 눈에 보이는 거를 보고 느끼는 거기에 올인을 해서 하나님의 진심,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역사의 진실을 보지 못하고 이집트 의지하다가 결국 바벨론에 의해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저들이 이제 그렇게 잡혀온 바벨론에서 그것도 동물만도 못한 그런 노예 신사가 돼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진실의 역사를 보게 되는 거죠. 그 진실을 깨닫는 순간 저들에게는 땅도 왕도 나라도 주권도 다 없어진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신 것은 그런 땅도 왕도 나라도 주권도 아니기 때문에 다니엘처럼 목숨 걸고 그 하나님의 진실, 그 말씀의 진실을 믿는 순간 그 노예 소년 앞에 저들을 잡아간 세계의 왕 느부갓네살이 엎드려 절하게 하시는 거죠. 보이는 것과 느끼는 것, 다가온 환경과 상황을 통해 느껴지는 것, 보여지는 것에 속지 마십시오. 그 믿음으로 가는 길이 결국 이 땅에서 죽음의 길일 수도 있지만 그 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의 길이라면 그 죽음의 길의 끝에서 영생의 문이 열려서 영원한 안식에 거하는 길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대로의 길을 걷겠다는 결단, 다니엘처럼 뜻을 세운 인생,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위대한 하나님의 빛과 소금, 열방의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부름받은 믿음의 길은 바로 이런 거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여러분이 처한 그 삶의 현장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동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그런 믿음의 길을 용기 있게 걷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은 이 땅에서는 보이지 않는 영생에 있음을 잊고 단지 이 땅에서 잘되고 복되는 것에만 눈을 두고 살아서 보고 느끼는 것에 속으면서도 단지 나의 만족만을 위해 살아왔던 삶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들에게 약속과 언약을 주시고 천사도 흠모할 믿음의 길을 걷는 놀라운 기회를 주셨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오직 말씀 따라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다니엘과 그 친구들처럼 믿음의 결단의 삶을 살아도 우리가 천국에 이르기 전까지 믿음의 길은 항상 위험과 협박과 유혹이 있는 첩첩 산중의 길이다라는 거 잊지 않고, 그러나 그 첩첩 산중의 길의 끝에 영원한 생명의 천국이 있음을 잊지 않고 기꺼이 이 땅에서 그 첩첩 산중의 길을 기쁨으로 걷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보고 느끼는 것, 그래 사실일 수 있으나 그건 진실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정말 주님이 주신 그 진실을 따라, 그 진리를 따라 걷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